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LG화학 영상뿐만이 아니라 다른 다양한 종목분석 영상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캔들맨 오픈카톡방인데, 누르시고 비밀번호 1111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있는 방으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반도체가 상승세다, 2차전지 쪽으로 상승 온다라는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LG화학은 지금 이제 반도체 쪽은 아니니까 좀 이제 기다려라라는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이제 에너지 솔루션가 지금 이제 전기차 배터리 비중국 시장에서 1위다 라는 점 여러분들께서 다 이제 알고 계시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LG화학을 치면은 LG화학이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 최대 주주예요. 예, 종속회사기도 하고. 근데 이제 실적 둔화가 여파가 좀 된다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가 있다 보니까 좀 목표가가 좀 떨어진 면이 있는데, 저는 오히려 지금 이 상황이 굉장히 좀 저평가 국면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고, 또 투자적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격적인 투자로 저평가에서 좀 벗어날 수 있다라는 식의 어떤 그런 투자적인 매력. 아까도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이제 IT 시장이 좀 대세예요. 지금 시장도 IT가 좀 흐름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봤을 때 IT가 계속 이제 흐름을 받을 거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언젠가는 바톤이 넘어올 거다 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좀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이제 신용등급도 좀 하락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좀 있는데, 근데 그거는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 실적 둔화 여파인 탓이 좀 큰데, 근데 뭐 양극재 업체 중에서는 이제 LG화학의 좀 매출이 상당히 양호하기 때문에 이 리스크가 이제 주가에 과하게 좀 반영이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그런 식으로 보면 되겠고요. 뭐 달리 이렇게 나쁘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전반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적에 좀, 아, 요 정도 좀 되겠구나, 그냥 뭐 이제 그 정도로만 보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LG화학이 바이오 쪽도 열심히 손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바이오 쪽도 상황이 괜찮게 좀 마련이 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되다 보면은 굉장히 좀 상황 괜찮게 좀 갈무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점으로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방식으로든지 간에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그냥 믿고 기다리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믿고 기다릴 만큼의 그만한 어떤 이제 역량이 되는 친구니까, 예, 충분히 그런 역량이 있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